안녕하세요. 색이 예쁜 요리의 쯩빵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요리예요. 앞서서 준비를 해주셔야 하는 요리 재료예요. 오이지죠? 오이지 오이가 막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마트에 나가봤더니 오이지 오이가 아직은 좀 저렴하진 않은데 그래도 오이지용 오이가 막 나오기 시작하니까 좀 서둘러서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오이지를 담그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조금만 더 기다리셨다가 오이지 오이가 좀 값싸게 공급될 때 그때 사셔가지고 오이지 담그셔도 늦지는 않아요. 한 보름 정도 갭을 두고 올해 오이지를 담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는요, 이거는 작년에, 작년은 아니죠. 저희는 수시로 오이지를 담가서 먹기 때문에 이거는 올 일월 달에 담가놨던 오이지예요. 근데 끝물이에요. 없어요. 이제 이게 남아있는 건데요. 대부분 이렇게 마지막 오이지를 드시게 되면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오이지가 너무 물러져 가지고 드시기도 좀 깝깝하고 그 다음에 버리기도 좀 아깝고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서는 처치가 곤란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요, 좀 아깝기도 해요. 좋은 오이 가지고 오이지를 맛있게 담가서 먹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끝에 이렇게 남아있는 오이지 가지고요, 저희는 이렇게 고추장이에요. 이렇게 시판용 고추장이거든요. 어떤 고추장, 어떤 상표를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시판용 고추장에다가, 그래도 너무 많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고추장에다 박는다고 하는데요. 이 남은 오이지를요, 이렇게 박아 놓으세요. 고추장에다가.
이렇게 저희는 한 열댓 개 정도 남아있더라고요. 근데 나머지는 마지막으로 무쳐서 먹고 이렇게 다섯 개 정도만 고추장에 다 담아 놓으려고요. 박아 놓는 거죠. 이렇게 푹 고추장 안에 속에 이 나머지 오이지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푹 담가줘야 돼요. 그래야 맛있게 고추장 맛과 고추장 향과 그리고 고추장의 색이 예쁘게 이 오이지에 물이 들거든요. 이렇게 오이지가 안 보이게 감춰놔 주셔야 돼요. 저희 집은 잊어먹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고추장을 어느 정도 좀 사용을 하게 되면 고추장이 줄어들면서 이 오이지 속에 박아놨던 이 오이지가 노출이 될 때쯤 저희는 꺼내 가지고 묵은 오이지를 이용한 비빔국수를 맛있게 해서 먹긴 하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니까요. 이게 없어질 때까지 기다릴 때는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게 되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일주일 정도만 미리 이렇게 뚜껑을 덮어 가지고 저는 냉장고에 냉장실에서 일주일 정도만, 일주일 정도만 아, 숙성이라면 숙성이고요. 오이지를 고추장에다가 묵혀 놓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전작업을 해주셔야 보다 더 좀 더 맛있는 오이지, 묵은 오이지를 이용한 비빔국수를 맛있게 드실 수가 있으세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냉장실에다가 일주일 동안 보관을 하고요. 일주일 후에 꺼내갖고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면서 비빔국수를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어우, 잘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위에 윗물이 돌아요. 만약에 오이지가 안에서 잘 숙성이 되지 않으면은 고추장에 윗물이 살짝 돌지가 않는데, 그러니까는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윗물이 잘 보이지는 않죠? 네, 제 눈에는 윗물이 살짝 위에 살짝 살짝 고여 있는 게 보이는데 아마 화면상에는 얼벼 가지고 비 때문에 그렇게 많은 양의 윗물이 있다고 생각되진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냥 고추장보다는 조금 위쪽에 물이 흥건하게는 아니어도 조금, 어, 고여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숙성이 제대로 된 거거든요. 요때쯤, 음, 오이지에, 아, 고추장에 박아놓은 오이를 꺼내 가지고서, 오이지를 꺼내 가지고서는 맛있게 무쳐 가지고 비빔국수 해서 드시면 돼요.
이렇게 고추장 안에 숨겨져 있던 오이지를 꺼내는 순간 이렇게 고추장이 너무 많이 발라 있어도 고추장 양념에 비빈 국수긴 해도요, 좀 훑어가지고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제가 다섯 개 정도를 일주일 전에 고추장 안에다가 놔뒀었거든요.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고추장을 조금 훑어가지고, 어우, 꼬들꼬들해. 보이기만 해도, 이렇게 보여드리기만 해도 꼬들꼬들한 게 눈으로 보여요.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그냥 오이지 남은 거 드시는 거하고요, 한 번쯤 이렇게 고추장이나 된장, 근데 된장보다는 고추장에다가 이렇게 박아놨다가 파묻어 놨다가 이렇게 꺼내가지고 제때 약간 숙성이 됐을 때 드시면 너무 맛있는 오이지를, 색다른 오이지를 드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셔갖고 한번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한번 자른 거를 보여드릴까요? 아주 꼬들꼬들하게. 아직 오이지는 오이지예요. 근데 좀 더 깊은 맛이 느껴지는 매콤한 오이지가 된 거거든요. 음, 드시기 좋은, 한 입에 드시기 좋은 길이나 크기로 해갖고 얄팍 얄팍하게 썰어주세요. 저희는 지금 세 개 정도만 썰어놨는데요. 요 남아있는 거는 두고두고 먹고요. 나머지 세 개 중에 두 개 정도의 양만 사용을 하고 하나는 무쳐서 먹으려고요. 그리고 사전에 제가 전작업 할 때요, 이 오이지를요, 한 이틀 정도 물에다가 좀 헹구듯이 물에다 담가놨어요. 그래야 짠맛이 좀 없어지거든요. 만약에 그냥 이렇게 물에 담가 놓지 않고 그냥 고추장에 바로 받게 되면 너무 짜게 되니까 그 짠맛도 없애고 또 묵은 맛도 없애고 그 향도 있거든요. 좀 오래된 묵은 맛이 좀 오래되면 좀 좋지 않은 향도 나는데 그 향마저도 물에 담가 놓으면 사그라드니까 그런 식으로 해갖고 물에다가 한 이틀 정도는 담가 놓은 상태에서 고추장에 박아 놓으셔야 맛있게 이렇게 오이지, 음, 비빔국수를 만들어서 드실 수가 있으세요. 요거 밥 반찬으로 드셔도 좋아요. 그냥 비빔국수에, 오늘은 비빔국수를 이용해 갖고 위에 고명으로 얹지만요, 그냥 새콤달콤하게 식초 좀 넣고 무치셔도 좋고요. 그냥 식초 없이 그냥 고추장 양념 너무 많이 훑어내지 마시고요. 있는 고추장에다가 파마늘 집어넣고 그 다음에 갖은 양념 해갖고 조물조물 묻혀갖고 밥 반찬으로 얹어갖고 드셔도 좋기는 해요.
이제 오이지를요, 방금 썬 오이지를 양념을 해갖고 밑간하듯이 양념을 해주셔야 돼요. 그냥 비벼 가지고서는 같이 국수랑 비벼 갖고 드시는 것보다는요, 밑간을 한 상태에서 오이지를 얹어 갖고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거든요. 뭐 특별하게 어, 들어가는 재료는 아니고요, 대파예요. 준비하신 양만큼에서 어느 정도 가감하셔갖고 놓으시고요. 요건 청양고추 다져놓은 거거든요. 청양고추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매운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안 넣으셔도 좋은데, 근데 꼭 저는 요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음, 짠맛이 좀 없기는 해도 그래도 비빔국수기 때문에 그래도 고명에도, 어, 고명에도 약간 단맛이 돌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설탕 한 큰술, 그리고 고추장에 박혀져 있어서 약간 텁텁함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고춧가루 두 큰술 정도. 다음엔 들기름이에요. 들기름과 통깨, 그리고 요거는 올리고당이고요. 요거는 청이에요. 저는 고추청이 있어서 고추청을 준비했지만 매실청, 어떤 청이든 상관이 없어요. 설탕이 들어가도 청이 들어가갖고 음, 무침을 해주시면 훨씬 더 산미가 돌기 때문에 훨씬 더 풍미가 돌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청은 어떤 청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요 네 가지를 넣어주시면 돼요. 들기름부터 저는 이렇게 한 큰술. 참기름보다는 요번에는 들기름에다 무치는 거거든요. 좋아하시는 기름 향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번에 비벼 드시는 이 오이지 비빔국수에는요, 참기름보다는 들기름이 낫더라고요. 그 다음에 통깨 그냥 넉넉하게 놓아주세요. 다음에 올리고당이에요. 올리고당도 한 큰술 정도. 약간 달짝지근해 해야 돼요. 그리고 청이에요. 저는 고추청이라고 했고요. 매실청 갖고 계시면 매실청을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두 큰술. 마늘이에요. 마늘을 이렇게, 저는 일부러 다진 마늘을요 곱게 안 갈고 약간 이렇게 입자가 보이게끔 갈았어요. 마늘이 그래서 살짝 살짝 이 국수하고 이 오이지 무침하고 이게 어울려야 좋더라고요, 이 국수에는요. 그래서 살짝 입자가 있게끔 갈았고요.
오이지예요. 아까 썰어놨던, 제일 먼저 준비했던 오이지. 오이지를 이걸 잘 섞어주시고요. 오이지를요, 어, 다른 오이지 무침을 만드실 때는 기본적으로 오이지에서 꺼내가지고, 오이지 항아리에서 꺼내갖고 오이지를 깍 짜가지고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무치셔야 양념이 겉돌지 않고 그 다음에 양념이 씻기지가 않는데요. 물기가 안 생겨서 이 오이지 고추장에 박을 때 이미 물기를 제거했기 때문에 굳이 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오이지, 이거 맛을 한번 보시면 아마 내년에도 남은 오이지는 이렇게 해서 드셔야겠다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양념에다가 조물조물. 여기 간되는 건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고추장에 기본적인 양념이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다 굳이 또 따로 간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오이지를 한 이틀 정도 물에다 담가놨다 해도 짠맛은 그래도 조금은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오이지 무침이 조금 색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정도 먹어볼게요. 조금 큰 거, 이렇게 굵은 걸로 드셔도 그렇게 짜지가 않거든요. 음, 아직도 아삭아삭한 그 느낌은 살아있어요. 이제 오이지 무침이 모두 완성이 돼 있고요. 요거 다음으로 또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가 있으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수적인 야채 준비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오이예요. 양 끝은 조금 잘라내고, 요즘 오이도 값싸게 나오기는 해요. 좀 길게 길게 해갖고 얄팍얄팍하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아주 얇게 채를 쓸 거예요. 가늘게. 이 정도로 좀 길게, 일단은 요 정도로 이렇게 길게 저며주신 후에요. 아주 얄팍얄팍하게 썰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오이채를요, 물에다 담가놔 주셔야 돼요. 그래야 마르지도 않고 아삭아삭한 식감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니까 그리고 당근채도 같은 길이, 비슷한 길이랑 그 다음에 얇게 가늘게 채를 썰어 주셔요. 그러니까 당근하고 오이는 지금부터 넣는 재료들은요, 굳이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오이지 무침만 넣고 국수를 맛있게 비벼 드셔도, 매콤하게 비벼 드셔도 좋기는 해요. 지금 준비해 드리는 요 재료만 더 들어가게 되면 훨씬 더 맛있게 업그레이드된 비빔국수를 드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건 굳이 생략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당근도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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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를 썰어 주셔야 돼요. 오이채랑 비슷하게. 그리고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담가 놓으셨다가 그냥 하셔도 좋기는 한데요. 여기다가 설탕이에요. 설탕하고 양조 식초. 양조 식초하고 설탕, 간을 조금 하신다면 소금까지 조금, 어, 소금까지 첨가를 조금 하셔가지고요. 새콤달콤하게 이렇게 절여 놓으셔도 돼요. 오이지 무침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두각이 돼도 어, 살지가 않더라고요. 오이지 무침이. 그래서 식초하고요. 그 다음에 설탕은 넣지 않고 그냥 요대로 해갖고 물에다가 마르지만 않게, 다른 재료 국수 삶는 동안 마르지만 않게 이렇게 물에다가 담가만 놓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잠시 냉장고에서 차갑게 어, 보관을 해주세요. 어, 상추나 깻잎을 이렇게 송송 썰어 가지고 국수 무칠 때 같이 넣어주셔도 요 상추의 식감이 국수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해서 한 네 장 정도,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돼요. 또 깻잎이 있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깻잎도 이렇게 송송 썰어 가지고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상추까지. 이렇게 되면 모든 재료가 준비가 다 끝난 거예요. 이제 양념장만 맛있게 만드셔 가지고요, 바로 해서 무쳐서 드시면 되는 거거든요. 다진 마늘부터 크게 한 큰술. 양념장은요, 앞서서 만든 오이지 무침하고 비슷해요. 그리고 대파 송송 썰어 놓은 거예요. 쪽파 있으면 쪽파를 송송 썰어 갖고 넣으면 좀 이쁘기는 해요. 대파도 좀 넉넉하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도 좋아하시는 맵기를 정하셔갖고 청양고추는 넣어주시면 돼요. 다음에요, 고추장을 넣기는 할 건데 고추장만 집어넣게 되면 좀 텁텁하니까 고춧가루예요. 그리고 설탕, 설탕부터 크게 두 큰술, 깎아서 두 큰술 정도. 그 다음에 고춧가루. 이것도 조, 음, 준비하신 국수 양에 따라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매실청, 그 다음에 올리고당. 저는 한 두 큰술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일 인분에 한 큰술 정도. 다음에요. 다음에 고추장이에요. 오이지를 박아놨던 그 고추장이거든요. 하나, 둘. 일반 시판용 고추장에 담가놨는데 좀 묽지요. 이게 오이지 오이에서 아무리 좀 저희가 좀 물기를 제거하고 집어넣었어도요, 이렇게 물기가 생겨갖고 윗물이 생겨갖고 이렇게 물러져요. 그냥 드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세 큰술. 다음에 들기름하고요, 통깨예요. 통깨도 넉넉하게 넣어주시고요. 다음엔 들기름이에요. 들기름을 이렇게 해서 한 큰술, 두 큰술. 들기름 맛하고 고추장 맛하고 잘 어울려요, 이번 거는요. 그러니까 들기름을 좀 넉넉하게 한 두 큰술 정도면, 어, 세 큰술 이상 넘어가면 좀 느끼한 맛이 올라오더라고요. 다음에 잘 비벼주세요. 약간 묽은 느낌이 나는 소스예요. 양념장이라서 이걸 전체를 다 넣는다는 건 아니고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넣어 가시면서 맛있게 비벼갖고 간을 맞춰주시면 돼요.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저는 이 정도에서 딱 멈추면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어, 추가로 더 재료를 넣지 않아도 될 것 같거든요. 이거는 요 그릇은 국수를 비빌 거니까 닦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조금 덜어 넣으세요. 한꺼번에 이 만들어 놓은 양념장에다가 모두 국수를, 삶은 국수를 넣고 비비게 되면 국수 자체가 좀 짜질 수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 양념장을 반 정도 덜어 넣고요. 이렇게 요 나머지 요걸 가지고서는 여기다가 국수 맛있게 삶아갖고 쫄깃하게 삶아갖고 이제 오이지 무친 거 조금만 넣고 같이, 제 국수 요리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밑간하듯이 국수를 같이 무쳐주시는 게 훨씬 더 맛있거든요. 오이지 무친 거 조금 넣고서는 같이 한번 버무려 보려고요. 국수를 쫄깃하게 삶아 갖고 왔어요. 너무 물기를 꽉 짜가지고 국수를, 어, 물기를 빼지 마세요. 그 다음에 요걸 고명으로 얹을 거예요. 오이지 무친 건데, 근데 무치기 전에 조금만 넣고 애벌로 국수랑 함께 무쳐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아, 양념을 만들고 남은 요 그릇에 남아있는 양념에다가 국수를 무친 거기 때문에 간이 맞지는 않을 거예요. 아, 완성 그릇에다 담으신 다음에 양념장하고 같이, 그 다음에 고명하고 같이 위에다 얹어주시면 돼요. 어머니가 국수를, 국수로 만든 음식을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국수 요리를 제일 많이 해서 먹는 것 같아요, 저희. 이렇게 예쁘게 담아주시고요. 양념장이에요. 양념장을 위에다가 수북하게. 다음에 고명으로요, 준비해 주신 당근, 그리고 오이채. 오이채를 듬뿍 얹어주세요. 가늘게 채를 썰어 주시는 게 드시기도 좋아요. 국수 굵기 정도로. 다음에 상추예요. 상추는 이렇게 한쪽에다가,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한쪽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메인인 오이지 무침. 오이지 무침을 수북하게 위에다가, 짜지 않아요. 짜 보여도요 그렇게 짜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계란, 마지막으로 통깨예요.
다 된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국수가 불기 전에 빨리 어머니 모시고 나와갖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머니 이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엄마!
승호야, 아니 이 오이지가 저기 고추장에 박았는데 글쎄 먹게 됐어?
예! 응.
어, 아유,
<laughs> 이제 된 것 같더라고. 아니, 예전 같으면 조금 더 오랫동안 저희 놔두자는다, 아, 놔두는데, 이 구독자분들한테 빨리 소개하고 싶어 갖고서는 한 일주일 정도만 박아놨더니, 그래도 맛은 들었더라고.
응. 맛있겠는데?
음.
맛있게 생겼어.
<laughs> 그러니까 엄마 좋아하잖아, 그치? 엄마 이거 오이지 무친 거에다가 비빔국수 하면 엄청나게 많이 드시잖아.
그럼 오이지 무침.
그치, 엄마?
올해는 어째 아무 소식 없나 그랬더니 했네.
<laughs> 음, 그래. 맛있게 한번 드셔, 엄마.
응. 승호야, 이제 비빈다.
아, 예. <laughs> 괜찮아, 엄마.
아이고, 계란이 자빠져.
엄마 물 좀 조금 드시고 하셔. 응? 물 좀 드시고. 엄마 매울 수도 있어. 날이 더워갖고 따뜻한 육수는 안 만들었어.
아유, 더운데.
그 대신에 동치미 국물 했으니까 동치미 국물 해갖고서는. 내가 한번, 음, 겉으로 비볐기 때문에 이렇게 애벌로 비벼가지고서는 조금만 비비면 돼.
이거랑 다 뭉친다. 야, 네가 좀 비벼줘라. <laughs>
<laughs> 알았어, 엄마. 잠깐만.
아유, 맛있게 생겼다.
맛있게 생겼어?
응.
이제 다 비볐어. 엄마, 이 오이지 무친 거랑 같이 국수랑 얹어갖고 드셔야 맛있다.
이리 줘. 응. 응.
오이지 무침 그렇게 안 짜. 내가 이틀 동안 담가놨어가지고.
응. 알았어.
자.
먹어볼게.
<laughs>
아유, 냄새도 좋네.
나도 먹어야지.
고소하고. 아유.
어, 나 침이 줄줄 나온다. <laughs> 맛있어, 엄마?
응.
<laughs> 엄마 맵지 않아? 어, 나 매워.
야,
<laughs> 이번 고춧가루가 너무 매운가 봐. 어우, 고춧가루 양념이 잘 됐어?
양념이 잘 됐어. 응.
너무 맛있어? <laughs> 엄마 무슨 맛인지 또 구독자분들한테 일러드려야 되니까 엄마 얼굴 좀 클로즈업 한다. <laughs> 엄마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그래. 인사하고 먹어? <laughs> 어머, 이거 다 먹었어.
<laughs> 아니야, 인사, 인사드리자.
응.
어, 오늘은 이렇게 저희 오이지 무침을 이용해갖고 비빔국수 만들었어요. 저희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거. 매년 해마다 아, 두세 번은 드실 수 있는 양.
진짜 맛있어요. 맨날 맛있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맛있어.
<laughs> 어, 진짜 맛있어, 엄마?
응, 양념이 잘 됐다.
응, 양념. 양념이 참, 엄, 저희 어머니는 제 요 양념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뭐 입에 길들여지신 것 같기도 하시고, 아무튼, 어, 되게 맛있게 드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laughs>
한 번 더 이거 먹어야 되겠다.
왜? <laughs> 맛있어?
응.
<laughs> 엄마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인사. <laughs> 안녕히 계세요.